네, 박헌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어린이집 이렇게 보면 그 시립 어린이집들이 유난히 그 위치가 안 좋은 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시청 옆에 있는 그 어린이집도 보니까 어, 대로변 이렇게 사거리에 딱 위치해 있고, 또 평택항 어린이집은 거기 제가 마린센터에 토론회가 있어서 가봤더니 어, 평택항 어린이집 너무 그 주변 환경이 좀 삭막한 정도 뭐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또 하다 보니까 뭐 산업단지에도 시립 어린이집을 짓게 되고, 그래서 시립 어린이집 앞으로 좀 지을 때 그 장소 선정할 때 그 주변 환경을 좀 더 이렇게 고려해서 장소 선정을 해야 되겠다. 그게 이제 직장 어린이집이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되는 선택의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그건 좀 앞으로 좀 고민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한 말씀 잘 알겠어요.
네, 그 좋은 정책 제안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시립 어린이집 확충 계획이 있을 때 어, 반드시 여기다 마-, 말씀대로 뭐 직장 어린이집이라든가 어, 반드시 거기에 지는 시설이 아니면 그런 부분이 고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뭐 기존에 있는 어린이집들도 그 주변에 좀 나무를 조금 더 심고 이렇게 하서, 해서라도 환경 개선을 좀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 둘러보니까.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그 지역아동센터하고 드림스타트하고 그 업무나 대상이 좀 이렇게 일부 겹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예, 예, 아주 없는 건 아니고요. 어, 개인 개별로 지원되는 거는 중복이 안 되, 안 되지만, 아, 사업은 뭐 이, 일부분은 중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어, 예, 개별적으로 돈을 중복해서 주는 것이 아니니까 뭐 시책 사업은 일부 중복이 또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지역아동센터에 새로 어, 학생들 이렇게 들어오고 할 때 이제 엄격한 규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아동센터 정원의 뭐 십 퍼센트 정도는 음, 그, 그 주변 읍면동 동장의 추천으로 이렇게 오게 할 수 있다든가, 그렇게 일정 부분은 좀 오픈을 해놓는 게 어떨까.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그게 불가능한가요? 법으로?
글쎄, 아, 그 부분까지 이제 실무적으로 내용을 알지는 못했는데요.
네.
지금은 지역아동센터에 들어온 뭐, 어, 어느 지역을 한정되거나 어떤 사람이 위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지역아동센터에 들어올 뭐 국민기초수급권이라든가 뭐 한부모 가정이라든가 맞부모 가정이라 아이를 볼 수가 없다. 이런 제한만 아니면 뭐 아무나 문제없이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이 그, 그 대상이 규정을 법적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실제 에, 현장의 사례를 보면 그렇게 뭐 서류상으로는 부모님이 계신데 뭐 실제로는 뭐 별거 중이거나 뭐 이런 상황에서 할머니가 돌봐야 되거나 이럴 때는 관할 읍면동에서 좀 추천을 하면 그 정원 내에서는 좀 갈 수 있게 오픈을 좀 하면 어떨까 이런 제안입니다.
아, 마-, 좋으신 생각 말씀이시고요. 그와 관련해서 작년 말경에 그 사회복지협의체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읍면동에서 신청을 하게 되면 읍면동장이나 직원들이 나가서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서류상은 맞지만 꼭 필요하다는 부분은, 에, 그런 분들을 추천을 해서 일정 부분을 수용하는 것도 현재는 에, 십칠 년부터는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음, 정양원님?
네, 제가 잠깐만요.
네, 네, 말씀하세요.
아까 그 물놀이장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겠는데요.
네.
이제 그 현안이나 평택시청 앞 광장은 뭐 접근성은 좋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하나만 좋은 거 가지고서나 모든 걸 다 결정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가 두 군데가 또 배다리 저수지하고 지금 서부공설운동장이 이렇게 지금 후보지로 나왔잖아요.
네.
그랬을 때의 장점은 훨씬 더 많아요. 차량 대기 좋고, 그죠? 그 다음에 또 가족 단위로 그 물놀이장을 즐길 수가 있어요. 뭐 텐트를 가져와서 그 주변에다 치고, 그 온 가족들이 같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형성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시청 앞 광장에 그냥 박달박달 그냥 뭐 애어른 섞여가지고 복잡한 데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환경이 좋은 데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분명히 옵니다. 피서를 가거나 그럴 수 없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데 와서 요즘은 뭐 무슨 공연을 해도 조그마한 텐트를 가볍게 쳐가지고 거기서 가족들이 모여서 구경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어, 온 그 가족들이 좀 거기 와서 쉴 수 있고 휴가를 못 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된다면은 아주 일, 일수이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죠?
네네. 그 부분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배다리 저수지가 이제 저희들 최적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예. 네.
저 평택 남부 지역도 이제 문제는 그 배다리 저수지 인근이 이제 주차장이 없다는 문제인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검토해 본 거는 그 세무서 앞에 이제 나대지 이런 데를 이제 좀 주차장을 활용해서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금년도에 배다리 저수지가 이제 지금 배다리 저수지 도서관이 지금 금년 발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게 되면 그쪽에 이제 공사 차량이라든가 차를 흙을 파놓기 때문에 거기가 굉장히 위험할 거다.
공사를.
그래서 지금 우리 관계부서에서 도서관하고 지금 협의 중인데, 그 도서관 부지가 이제 굉장히 저희가 그 주차장을 할 수 있는 좋은 부지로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 늦어지면은 그쪽에다가 좀 하려고 했는데, 그게 그때 공사가 시작이 될 것 같으면은 상당히 좀 나름대로 좀 문제가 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검토해서 저희가 뭐 배다리 저수지 부분에 배다리 도서관이 그 칠, 팔월 달에 착공이 돼서 뭐 기초공사가 들어간다면 주차장이라는 데 좀 어려움이 있을 테고, 그게 뭐 늦춰진다면 그걸 한 다음에 착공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그런 사항들을 지금 전반적으로 좀 검토를 해서, 예, 예.
그래요. 보면은 이제 뭐 종합 저기 우리 소사월 네.
좋기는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 아니야? 배다리 저수지나 그 서부공설운동장이 좋긴 합니다.
네, 하여튼 그런 쪽으로 좀 해주신다면은 전반적으로 좋은 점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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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공감을 합니다.
종점이.
예, 예.
그리고 제가 한번 아산에 있는 운봉산을 가봤어요.
예, 예, 운봉산, 예.
그 산에 가서 수영장이 풀장이 있습니다.
예.
근데 굉장히 멀잖아요.
예.
멀매도, 멀매도, 먼 곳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가족 단위로 와서 아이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또 이제 가족들은 그 주변에서 또 이제 뭐 도시락도 가지고 와서 먹고 막 이러는 풍경들을 갖다 제가 보고 야, 이렇게 멀어도 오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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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정말 장소만 좋고 시설만 괜찮다 하면은 사람들이 오게끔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두 군데다 이렇게 좀 해놓으면은 또 이제 주인이 저는 또 이제 여기 그 아이들 야외
음.
네.
수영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예.
북쪽은. 그래서 아마 이 북쪽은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좀, 좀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아이 이렇게 많이 좀 어, 가족이 이렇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잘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전에 이게 지금 물놀이장이 보통 며칠 했죠? 한 사십오 일 했나요?
작년에 사십 일 정도 했습니다.
했죠?
예, 예.
지금 어, 정향에도 말씀 장단점은 다 있는데요.
네.
거기 사시는 분이 사십여 일을 매일 음악 듣고 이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요.
네.
그리고 문을 못 열고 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향 말씀하신 걸 잘 고려하셔야 되고, 작년에도 가족끼리 와도 앉을 자리가 없었던 게 부족했었어요, 많이. 그래서 막 수분 기다리다 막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잘 알아서 하시겠지만 그런 부분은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네, 네, 서현 의원님.
그 배달의 저수지를 왜 최적지라고 판단하신 거예요?
아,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 마냥 그쪽에가 이제 전기라든가 물 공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충분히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고요.
음.
아까 이제 말씀하신 거 마냥 이제 가족 단위로 와서 자기들도 조그맣게 텐트 치고 이렇게 노는 공간하고 탁 트인 공간하고 또 지역에 이제 아파트 아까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 마냥 그런 문제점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
뭐 제가 올해 그 겪어본 바로는 그쪽 지역 아파트 주민들께서 많이 와서 항의도 하시고 그랬다고 그랬기 때문에 배다리 저수지 쪽으로 가면 그런 문제는 없을 건데요. 단지 이제 지금 그쪽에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거 마냥 주차가 우리가 그쪽에 나대지로 지금 굉장히 좋은 부분이 우리 배다리 집 도서관 짓는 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기가 거기다 대고 골리 들어가면 딱 좋은데 지금 우리가 그 발주가 우리 도서관장님 됐죠?
네, 됐고 다음 달 착공이에요. 그래서
그 착공이 된다라면 사실 그쪽에 그 터파기가 들어가면 지하 공사 같은 거 올려놓고 각종 공사 장비들이 오고 가면은 그걸 넘어서 들어가야 된다는 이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항들이 없고 그 옆에 다른 공간에 차를 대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거기가 가능하면 그런 쪽으로 한번 생각해요.
그러면은 그 공원 내에 풀장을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공원 내에다가?
공원 내에 거기 그 저 저 저기 있지 않습니까? 그 공간 그 왜 그 제이엔제이 앞에
공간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네.
그 앞에 이제 이게 분수대 그 옆으로다가
그 앞에 이제 분수공원이 있잖아요.
예.
그 위쪽으로다가 분수공원 위쪽으로다가 그 뭐, 뭐 함양지 올라가는 데 쪽으로 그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분수공원 말고 위쪽으로 그 공간이 확실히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쪽으로 예.
사실은 뭐 여기 이제 평택 시청 앞에다가 그 물놀이장을 설치하게 된 계기는 아시잖아요. 정말 이제 부모님들하고 같이 밖으로 야외로 나갈 수 있는 아- 아이들이 있는가 반면에 그렇지 못한 아이들을 위해서 그 자리에다 설, 시내 접근성이 가- 좋은 데다가 한 거예요, 사실은. 뭐 이렇게 부모님들하고 같이 뭐 가족 단위로 다 어디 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청소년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정말 그렇지 못한 아이들을 위해서 접근성이 가까운데 걸어서도 갈 수 있는 데다가 설치를 하다 보니까 그 자리를 평택시청 앞에다 물놀이 시설을 설치를 하게 된 거잖아요.
네네.
어, 근데 이제 배다리 저수지 이제 아까 정영화 의원님 말씀하셨던 가족 단위 와서 뭐 작은 텐트도 치고 하는 것도 다 좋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가까운 데다 사실은 설치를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아까 이제 배다리 저수지도 좋지만 이제 지금 소사벌 레포츠 공원 같은데 좋잖아요. 그런데 뭐 주차장도 넓고.
거기, 예, 거기도 검토를 했었는데요.
예,
가보니까 거기가 인라인 스케이트장을 이용하는 그 시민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예.
당일날 가, 가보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점도 있더라고요, 거기는. 그리고 다른 저 시청 앞이나 배다리 같은 데는 또 분수공원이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여건도 상당히 좋은데 이제 다만 시청 앞에 같은 데는 이제 주차 문제가 좀 심각하고 배다리는 시청보다는 접근성이 좀 떨어지지만은 어차피 시청이나 배다리나 이렇게 보면은 다 아파트 주변이기 때문에 접근성도 거기도 배다리도 좀 원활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시- 이제 그 취지가 물놀이 시설을 만들고자 했던 그 취지가 뭔지를 생각하셔서 어, 고려하셔가지고 뭐 배다리든 뭐 효사벌레 레포츠 공원이든 뭐 접근성이 좋은데 아이들인데 걸어서도 갈 수 있는데 부모님하고 같이 가지 못하더라도 아이들끼리 갈 수 있는데 그런 데를 어, 좀 꼼꼼히 따져보셔가지고 선택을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장단점으로 해가지고 검토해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네. 원활한 회의, 진- 네.
어, 잠깐, 잠깐, 잠깐.
네, 말씀하세요.
잠깐. 이 물놀이장도 이 저 유치 쟁탈전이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참 판단해서 하면 될 것 같고, 어, 노인장애인과 장애인과 그 각 시설별 차량 지원한 거, 이거 최근 십 년치를 좀 자료를 좀 주세요.
네.
그래서 그 차를 어떻게 구매해서 준 건지, 개인 시설에서 산 건지, 공모로 한 건지, 아니, 아니, 자료를 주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자료를 주어서 오후에 할게요.
네네.
네.
네. 원활한 회의 진행과 중실 시간을 각서에 정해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오후 한 시 삼십 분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